어, 직모 같은 경우에는 뭐 짧은 머리, 긴 머리 할 수 있고, 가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커트에 따라서 디자인을 바꿀 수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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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
근데 이제 에스엠피는 한 번 하면 영원히 이제 그대로 간다고 하니까 뭔가 너무 스타일을 바꾸고 싶다거나 뭔가 다른 어떤 모습을 하고 싶다거나 했을 때 재미없고 지루하지 않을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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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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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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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그러니까 그 질문 혹시 한번 한 걸 바꿀 수 있냐? 제 머리가 무려 스물일곱 번 정도 디자인을 바꾼 거예요. 제 인스타그램 보면 제 초창기 때 머리 디자인을 보면 이 머리가 아니에요. 완전 일자죠. 저도 어떨 때, 어떨 때는 아, 약간 좀 힙합 복장 입고 싶어. 그 힙합 머리는 약간 반듯하잖아요. 그런 머리도 하고 싶을 때도 있고, 갑자기 유에프씨 같은 걸 보면은 뭔가 되게 터프한 머리를 하고 싶기도 하고, 갑자기 공공칠 영화 같은 걸 딱 보면은 아, 뭔가 되게 수트에 어울리는 머리도 하고 싶고 해서 저는 머리를 무려 스물일곱 번을 바꿨어요. 제가 바꿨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바꿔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럼 바꾸는 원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죠? 자, 일단은 에스엠피를 찍었을 때 뭔가 복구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찍으면은 아무것도 변형시킬 수 없어요. 하지만 아주 섬세하게 찍고 향후 이렇게 바꿀 거라는 어떤 그런 예측을 하고 점을 찍는다고 하면은 얼마든지 시간이 지나서도 디자인을 다 바꿀 수 있어요. 자, 디자인을 바꾸는 원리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잉크를 빼내는 거예요. 근데 너무 그게 잉크가 깊게 주입돼 있고 진하게 되어 있으면은 레이저를 다 뺄 수가 없어요. 해서 에스엠피를 처음 찍을 때 잘 찍어야지만이 디자인도 바꿀 수 있다, 복구도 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일 처음에 에스엠피를 어떤 업체에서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디자인도 바꿀 수도 있고 업데이트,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